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양시장 이재주입니다. 평소 같으면 우리 어르신들께서 복지관에 오래 머무르시면서 강의도 듣고 운동도 하시고 사람도 만나셨을 텐데 코로나 확산으로 복지관 문을 여는 것조차 참 어려워졌습니다. 다행히 우리 어르신들께서 양해해 주시고 인내해 주셔서 각 복지관에서 온라인 수업을 운영하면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월 이일 노인의 날을 맞아 덕양, 일산, 대화 세 곳 노인복지관에서 각각 유공자 시상식과 세미나, 영상 제작, 작품 공모전 등 작지만 의미 있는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제이의 인생과 여가를 재미나게 누려야 할 어르신들께서 하루빨리 마스크를 벗고 편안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도록 고양시에서도 더 노력하고 더 잘 모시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청춘과 행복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양시 일산노인종합복지관 관장 진산입니다. 다가오는 시월 이일은 제이십오 회 노인의 날입니다. 노인의 날을 맞이하여 저희 복지관에서는 노인 복지 서비스의 향상과 권리 증진 및 세대 통합을 위하여 비대면으로 온라인 홍보 영상을 준비하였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취약 어르신들을 위하여 찾아가는 특식 나눔 행사를 정성껏 준비하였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지금의 우리 사회를 만들어 오신 역사의 산주역으로서 누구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셔야 할 주인공들이십니다. 넓은 삶의 지혜와 경륜으로 우리 사회를 이끌어 주신 어르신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복지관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좀 더 건강하고 편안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성심껏 노력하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은 이웃을 가족처럼 염려하시는 어르신들의 솔선수범으로 저희들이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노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모든 어르신분들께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남들한테 잘 설명을 못 해줄 것 같은 그런 슬픔 같은데.
외롭고 적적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외롭고 씁쓸해 보여요. 고독과 외로움, 멀리 이렇게 바라만 보시는 그게 이렇게 막연한 기다림 같은 느낌?
외롭고 쓸쓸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고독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되고, 음, 또 사색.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시면서 뿌듯해하면서 행복해하시는 것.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많이 행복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되게 생기가 있는 것 같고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바리스타 할머니가 제일 건강한 모습으로 노년의 생활을 유지하고 계신다는 게 느껴집니다.
제가 원하는 노인상? 저도 이렇게 살고 싶네요. <laughs>
일을 하시는 모습이 참 생기 있고 활력이 넘쳐 보여서 참 좋습니다.
우리 어, 시니어들도 이제 정말 뭔가 차세대에 대한 어, 보람된 일도 할 수 있겠구나.
일단은 다른 사람한테 그 도움을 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노인이 되고 싶고요. 그러다가 죽으면 좋겠어요.
남에게 기대어 살지 않고 자립감을 가지고 살면서 어, 건강과 체력 관리도 열심히 하고 자기 내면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 취미생활도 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는 그런 노인이 되고 싶어요.
타인이나 자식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싶지 않고요. 경제권에서 자유를 주고 싶어요. 경제권이 풍요롭고 삶의 질이 향상되어야지 제가 노년이 되어서 사회의 봉사와 희생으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냥 사소한 일에도 잘 웃는 그런 할머니이고 싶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제 몸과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다는 의미도 되고 다른 사람들하고도 잘 소통하면서 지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할 것 같아서 잘 웃는 할머니가 되고 싶네요. <laughs>
작년부터 바리스타로 일하게 되었는데 아주 화목한 분위기에서 일을 하니까 너무 즐겁고 요즘 활력이 생기고 건강도 더 좋아지고 너무나 행복합니다.
제 노후 생활은 어, 지금 현재도 그렇고 활기 있고 또 소망을 바라보면서 좀 액티브한 그러한 어, 생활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인이 됐으니까 음, 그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못해봤던 경험들도 하고 싶고 이제 저도 엄, 엄마가 되었으니까 큰 책임감도 느끼면서 잘 하고 싶어요.
지금 정말 열심히 살고 또 취직도 성공적으로 해서 돈도 많이 벌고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귀찮고 움직이기 싫더라도 복지관 나가서 뭐라도 했으면 좋겠어, 기덕아.
가족, 지인, 자연, 모든 것에 감사했고 아름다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고 갈 수 있어서 행복했다고 말하고 싶네요.
어, 우선은 가족들을 위해서 평생 살아온 나 자신한테 그동안 잘 살았다고 우선 칭찬을 먼저 해주고 싶고요. 앞으로는 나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laughs> 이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 <laughs>
제가 오십 대에 들어서 씨에프 모델 일을 하고 방송 쪽 일을 조금 했어요. 어, 그 십 년 넘게 하다가 지금은 공백기를 갖고 있습니다. 어, 제가 좀 더 주름이 깊어지고, 어, 좀 시간이 흐른 뒤에는 따뜻하고 인자한 할머니의 모습으로 다시 씨에프 모델 일을 하고 싶어요.
사회가 저한테 주신 그러한 큰 어, 그 선물들이랄까요? 그에 대해서 제가 조금씩 보답해 나가면서 어, 살아가는 어, 그러한 모습들로 저는 꿈을 가져야겠다. 또 제가 이제 또 자신이 그동안에 경험하고 또 지식으로 배운 여러 가지 전문적인 요소들도 좀 있는데 그런 것들도 우리 차세대를 위해서 한번, 아, 뭐랄까, 좀 이렇게 나누어주는 아, 그런 역할들을 해서 또 희망찬 아, 이 사회가 또 될지 모른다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저한테 처음으로 편지를 써봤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서정아, 세월의 흐름이 화살과 같아 어느새 노년기에 와 있네. 인생의 저녁 노을을 바라보는 길목에서 삶을 되돌아보니 부모님과 형제, 남편과 자식, 친구들과 지인들에게서 많은 사랑을 받고 살아왔으니 참으로 감사함이 커서 마음이 젖어온다. 주위에 늘 좋은 분들이 있고 좋은 인연을 맺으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 이런 복의 소중함을 잊지 말고 살도록 명심해야겠다. 서정아, 지금까지 나이는 비록 노년기에 와 있지만 정신연령은 사십 대에 머물러 살았지. 나이에 맞는 정신연령도 중요한 걸 안다. 사고의 폭이 넓고 깊을 수 있으니까. 그러나 사십 대의 젊은 정신연령으로 지내며 늘 꿈을 꾸고 배우고 도전하며 살고 싶었기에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하며 생계를 지니려고 했지. 앞으로도 그렇게 살자. 이천십삼 년 취미로 커피 공부를 하다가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했는데 작년부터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을 하게 되니 새로운 일의 즐거움을 알게 되어 감사해. 하는 일에 정성을 기울이며 기쁘게 일하자. 아니하고 나태해질 때도 많겠지만 순간순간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이 중요해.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것. 따뜻한 마음으로 정을 나누며 노년의 아름다운 삶을 위해 노력하자. 그리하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환한 웃음으로 기쁘게 살자. 서정아, you can do it. Yes, I can do it.
해나 너에게도 소중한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구나. 그만큼 이 세상에 머무르는 시간이 점점 줄어든다는 뜻이겠지. 그러나 너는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지 않니? 그리고 앞으로도 마음의 부끄러움이 없이 더 잘 살아낼 것이지 않니? 모두에게 넉넉한 미소와 행복을 주며, 그래, 너에게 부여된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살다 보면 너의 삶의 향기가 자연히 윤택하고 향기로워져서 주위를 변화시키지 않겠니? 건강에 스스로 힘쓰며 멋진 시녀의 모습으로 활기와 소망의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도한다. 고맙고 대견해. 안녕.